오랜만이군 같은 소리하고 자빠지고 있네. 자, 가봅니다. 예. 아, 애매하네. 그리고 연습캐 하나는 이렇게 좀 돌아가면서 할게요. 연습캐 하나, 주캐 둘. 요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할게요. 연습캐 하나, 주캐 둘. 연습캐, 마이, 료, 가바다. 크리스는 항상 마지막. 이렇게 할게. 가운데 처음 연습캐, 두 번째는 크리스를 제외한 주캐 중 돌아가면서, 세 번째는 항상 크리스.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할게요.
케인 파이팅.
화이팅. 승패 연연하지 않고, 엄마. 내 승패 연연하면 이오리 교 하면 돼. 승패 연연하지 말고. 유이후가 좋은 것 같긴 해. 유이후. 아이씨. 아이씨. 아이, 승패 연연할까 보다. 아이씨. 짜증나게 하고 있어. 아, 짜증나게 하고 있어. 아, 같이 맞아. 아, 짜증나. 아유씨. 아, 짜증나네. 아씨. 나이스 신대고 타이. 당신은 이미 졌습니다. 왜? 크리스의 점CD 좋았어. 아, 12시 넘었구나. 여러분 시끄럽게 못하는 시간이에요. 아리. 아이씨. 아, 신대고 사이 참 잘 돼. 나이스! 좋아. 잘하고 있어. 이겨야 돼. 시로데스만 조심하면 돼. 아이씨.
아이씨. 에이씨. 에이, 짜증나. 짜증나. 에이, 나쁜 놈. 에이, 나쁜 놈. 나빠맨이야, 나빠맨. 응? 유리 갑시다, 유리. 이오리. 그랬어? 상성 때문에 이렇게. 아, 맞다. 조용히 해야지. 여러분, 시간이 늦었네요. 시간이 매우 늦었습니다. 시간이 늦어버렸어. 아, 이거 안 맞아. 나이스. 아이씨, 나쁜 놈. 나이스! 아이, 나쁜 놈. 아이, 나쁜 놈. 에이, 나쁜 놈. 에이, 나쁜 놈. 아이씨! 잠깐 기다려. 아, 기다려. 나 기다려. 아이, 지금 잠깐 저기 갔다 왔어. 저, 갑자기. 나이스. 아이고, 주캐 하면 내가 이길 수 있겠는데? 주캐 할까, 그냥? 아이씨. 아이씨. 잠깐만, 타이밍이 좀 다른데? 아이씨. 아이, 나쁜. 아이, 나쁜. 아이씨. 자, 아, 여러분, 맞다. 새벽이라 시끄러우면 안 돼. 12시 지나서 조용히 해야 돼. 아이, 나쁜 놈. 나이스! 나의 지르기, 하이. 오, 나이스. 아, 이기자. 와, 신대호사이 정말 잘 돼. 아이씨.
어디 시골에서 가고 있어. 내구다사이 나이스. 멋있었다, 그지? 와우, 나 진짜 멋있었어, 세상에서. 와. 아, 나 지금 안 되겠어. 나 주캐 고를까, 이거? 연습캐 하나, 주캐 하나, 마지막 크리스 이렇게 하니까 조금 그런데. 캐릭터를 바꾸고 있어, 질까봐. 어? 왜? 질 것 같니? 불쌍맨 아니에요, 여러분. 500승 300패라서 60% 승률이에요. 불쌍맨이 아니야. 꽤 까다로운 불쌍맨이 아니에요. 아이씨. 나이스. 어디 죽으려고. 어디 월요인을 지르고 자빠지고 있어. 나이스. 그니까 일단 확실히 콤보는 이게 기술이 콤보가 편하게 나가긴 해. 어디 그냥 노멀 야시로 나부랭탱이로. 에이씨, 아, 집중했는데. 아이씨. 아, 유리가 안 좋은 것 같아. 아이씨. 아, 유리 별로 꾸졌네. 아이씨. 아이씨, 유리 별로 안 좋네, 이거. 왜, 잠깐만, 타이밍 어떻게 되지? 또 안 봐, 다음에. 아, 짜증나. 에이. 응. 숙숙이가 연결이, 타이밍이. 죽음의 이지선다. 죽음의 이지. 아! 괜찮아, 괜찮아. 역전할 수 있어.
에이, 나쁜 놈아! 나이스. 잡자. 잡자. 잡자, 하자, 하자. 이길 수 있어. 아이씨! 아, 나 짜증나. 마이를 쳐고르고 자빠졌어. 얼레? 유라? 여러분, 안 되겠어. 나 마음 바뀌었어. 얘한테 이기고 싶어. 이기는 걸로 제 마음을 선회했어. 나 이 인간 이기고 싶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아, 맞다. 12시 넘었지? 맞다. 아이씨. 나 이기고 싶어. 나 이기고 싶어. 아이고! 아이씨. 아이씨, 나쁜 놈 그냥. 나이스. 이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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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길 거야! 이길 거야! 나 이겨! 아, 맞다. 소리. 여러분, 자, 소리 크게 하면 안 되죠. 아씨, 이거 이겼으면 좋았는데. 어이구, 다행이다. 엎어질이야! 괜찮아. 아씨. 이깁시다. 아, 까다롭네. 아, 까다롭다. 아씨. 아이씨, 나쁜 놈. 엄마, 엄마, 이거 어떡해. 깜짝이야, 씨.
아이씨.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뭐 하는 거냐고. 나 뭐 하냐고, 지금! 으아. 아, 안 돼. 야! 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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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이! 아이! 아이씨. 아. 그래. 지금 12시 15분이기 때문에 진 것 같네요. 아, 수고했어. 에휴. 그래도, 좋은 소식은, 콤보가 확실히 이게 잘 된다는 거는, 희소식을 갖고, 그래, 수고했어요. 그래. 아, 봐봐. 거의 600승 300패네. 아이고, 66%에 가까운 승률쟁이었어. 수고했어요. 가슈.